오늘은 장농수리. 이게 앞부분이 나갔는데 처음 해보는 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간만에 호성이한테 왔습니다. 호성이가 일하는 곳. 곧 있으면은 일자리가 변경되지만 <laughs> 상훈이한테 갑니다. 상훈이. 좆됐어.
네.
연실이랑 여기 저희 만들어준 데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저희가 저것도 만들고 요것도 만들었는데 요번에 요 의자 위에 또 만들어달래서 요것도 만들어야 됩니다. 밥 먹어보겠습니다. 봉골레 볼레 볼레 볼레. 이거 서비스 주신 치즈.
그치?
재밌겠어? 먹어봐. 고기 나왔음. 맛있겠다, 고기.
하나 아닌 거 한쪽 이게 있고. 아니, 이거 안 되는데.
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엄마가 좀 아파서 오늘 내일 일하다가 지금 집에 가셨어요. 그래서 오늘 내일 쉬신다고 합니다. 기력도 없고. 어른들이 이 환절기일 때 조심해야 돼. 아프고 막 이래서 좀 쉬어야 돼. 울진 내려가신다는 거 좀 일이 밀려서 다 하고 가라 했습니다. 이거 다 끝나고 아마 쉬시러 가실 것 같아요. 한 일주일. 그래서 1월 다 일을 다른 일을 1월 달로 미뤘습니다. 비가 와서 이런 날 부침개 막걸리인데 행궁동은 항상 밀린다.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편지까지. 차가 뒤집어졌어. 이거 봐. 오, 좀 있으면 터질 것 같아. 대박. 물을 만들어 왔습니다. 여기는 교회고요. 여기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열 수 있어요. 이렇게 이거를 제작을 했습니다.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와플 대학에서 와플을 다 먹었습니다.
연실이 먹기 싫어갖고 좀 꺼주고 있어요 지금.
아니야. 나 원래 천천히 먹거든?